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베이비도지코인 구입 방법은 영상을 시청하신 후에 이 영상의 설명란이나 댓글란의 상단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회원 가입할 수 있는 링크는 물론이고 송금 및 매수하는 방법까지 상세히 설명해 놓은 영상도 있으니 잘 시청하시고 그대로 따라하시면 됩니다. 자, 베이비도지코인이 또다시 폭등을 했죠. 제가 엊그제 또 역시 매수 추천을 해드리고 나서도 또 역시 큰 상승을 했어요. 베이비도지코인 투자자분들께서 아주 기분이 지금 좋으신 상태예요. 자, 그러면 과연 베이비도지코인을 아직 구입하지 못하신 분들, 또는 구입하셨더라도 나는 물량이 좀 적다 그러신 분들, 자, 이렇게 베이비도지코인이 계속해서 올랐고 또 크게 올랐는데 과연 내가 사도 되느냐, 또는 여기서 또 추가 매수를 해도 되느냐, 뭐 이렇게 고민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실 거예요. 자, 그러면 어떻게 하시는 게 좋을지 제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이야기를 시작합니다. 자, 여러분 지금 베이비도지코인이 또 폭등을 했습니다. 엊그제 제가 정확히 그 매수 타점을 잡아드렸죠. 자, 여러분 베이비도지코인이 일봉입니다. 이게 지금 2023년이니까 2023년 들어서 지금 지속적으로 상승을 했어요. 지속적으로 상승을 해서 지금 3배, 4배 정도 이상 상승을 한 상태예요. 자, 그런데 엊그제 여기까지 오고 또 다시 이렇게 해서 바닥을 좀 찍었다가 다시 여기까지 왔었죠. 제가 여기쯤에 다시 사라고 추천을 드렸었어요. 그때 말씀드리기를 뭐 여기 좀 위에 가격에 사도 되고 아래에서 사도 되지만 기왕이면 좀 싼 가격에 왔으니까 지금 사면 좋다라고 그저께 말씀을 드리고, 그리고 와서 이제 바로 또 폭등을 했어요. 매번 이렇게 정확하게 타점을 맞춰드렸어요. 자, 그러면 지금 베이비도지코인을 가지고 계시지 않으신 분들, 또는 가지고 있는데 물량이 너무 적다 생각되시는 분들, 자, 그러면 이렇게 오른 상태에서 그러면 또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자, 그럼 보죠. 주봉으로 한번 보죠. 자, 베이비도지코인 이게 주봉이에요. 비트겟 거래소 차트를 기준으로 보면은 상장 이때 해가지고 그 매물대를 뚫었어요. 비트겟에서 매물대는 뚫었지만 여기 보시면 전체 시장에서의 매물대는 아직 못 뚫었어요. 이거는 비트겟뿐만이 아니라 전체 시장과 거래소에 있는 베이비도지코인의 거래량이죠. 아직 거래량이 이렇게 좀 있었어요. 그러니까 매물이 아직 이만큼 있는 거예요. 자, 그러나 좀 이런 추세로 나간다면 조만간 이제 이 매물대마저도 다 뚫고 그 다음부터는 훨훨 날아가게 될 것입니다. 왜냐면 더 이상의 매물대가 없기 때문이죠. 자, 그래서 제가 여기쯤에서 이제 다시금 추천을 드렸었죠. 그리고 나서 이제 폭등을 했어요. 어제 오늘. 자, 폭등을 하고 다시 또 이렇게 올랐다가 또 상승을 저울질하고 있어요. 자, 그러면 언제 사면 좋을까요? 신규 매수든 추가 매수든요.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그냥 지금 사셔도 됩니다. 왜냐면 좀 더 싸게 사겠다고 좀 기다리다가 오히려 이제 매수 타임을 놓치고 더 가버릴 수도 있어요. 아, 물론 그래도 뭐 좀 더 싼 가격에 살 수 있으면 더 좋죠. 자, 이게 조금 더 내려와서 좀 더 싸게 살 수 있는 매수 타임을 줄지, 뭐 여기서 횡보하다 또 그냥 갈지, 아니면 바로 갈지, 아직 몰라요, 여러분. 그 뭐 아무도 알 수 없는 것이죠. 자, 그리고 또 한 가지는요. 지금 저 베이비도지코인 가격이 지금 여긴데 지금 여기서 지금 매물대가 아직 다 끝나지 않았죠. 전체 시장으로 보면 이만큼 남아있는데 이제 이 매물대에 이렇게 닿고 나면 잠시 좀 하락했다가 숨고르기를 할 수가 있어요. 이제 숨고르기를 하고 다시 저항대 매물대에 부딪혔다가 오르락내리락 하다가 결국은 다시 크게 상승을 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 매물대를 뚫으면 그 다음부터는 이제 매물이 전혀 없기 때문이죠. 매물이 전혀 없고 천장이 없으면 정신없이 올라가죠. 폭등하는 코인의 공통점이죠. 자, 그러나 그것은 이제 예상치예요. 뭐 코인의 상황과 시장 상황이 어떻게 변할지는 누구도 알 수가 없겠죠. 자, 하지만 이 베이비 도지코인은 지금 큰 시장에서 관심을 얻고 있는 종목 중에 하나예요. 이 크게 상승하는 코인이나 주식의 공통점은 항상 상승은 크고 하락은 짧고, 상승은 크고 하락은 작고 이래요. 그만큼 인기가 있기 때문에 그런 현상이 발생하는 것이죠. 지금 최근에 베이비 도지코인은 그런 모습을 계속 보여줬어요. 그러므로 베이비 도지코인을 아직 구입하지 않으신 분들은 한 10만원 정도의 소액으로만 투자하시는 것도 좋고요. 이미 베이비 도지코인을 어느 정도 가지고 계신 분들은 추가로 매수를 해도 좋습니다. 제가 소액으로 투자하라는 얘기를 많이 강조했더니 어떤 분들이 아이 좀 더 많이 투자하고 싶은데 왜 이렇게 조금만 투자하라고 그러느냐 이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자, 그런데 그건 뭐 이제 여러분께서 좀 알아서 하시면 됩니다. 이제 베이비 도지코인의 위상도 점점 더 높아져 가고 있으니까 추가로 몇십만 원 아니면 그 이상으로 투자하셔도 괜찮습니다. 다만 제가 강조하는 것은 여러분이 투자한 금액을 다 날린다고 해도 그것으로서 정신적인 타격을 받지 않고 또 생활의 타격을 받지 않을 그런 금액으로 투자를 해야 된다는 의미에서 그렇게 이제 적은 금액으로 투자를 해보라고 말씀을 드렸던 것입니다. 그리고 또 적은 금액으로 투자를 해도 저는 개인적으로 이 상승의 가능성을 굉장히 지금 크게 보고 있기 때문에 그렇게 몇십만 원 정도로만 투자를 하라고 말씀을 드렸던 것이죠. 그러므로 이제 투자 금액은 여러분께서 이제 알아서 정하시면 됩니다. 돈을 잃어도 생활에 타격을 받지 않을 정도의 금액이면 그 뭐 여러분들이 알아서 하시면 되는 겁니다. 어떤 사람들은 베이비 도지코인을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알게 되면 상승에 지장이 있다 뭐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계신데, 그거는 이제 그 사람이 늘 베이비 도지코인에 관심을 가지고 또 이렇게 방송도 보고 이렇게 하니까 남들도 다 아는 것 같지만 실제로 이 베이비 도지코인을 전 세계적으로 알고 있는 사람들은 아주 극소수 중에 극소수예요. 그러니까 그만큼 상승 잠재력이 크다는 얘기죠. 극소수 중에 극소수인데도 그 중에서 또 커뮤니티가 잘 형성이 돼 있고 인기가 날로 확장이 되어가고 있어요. 그리고 또 베이비 도지코인이 크게 상승할 가능성이 있는 이유를 제가 일전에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죠. 자, 그 영상을 보지 않으신 분들이거나 또는 이미 시청을 하셨어도 이미 기억이 가물가물해서 또 잊어버리셨을 수도 있어요. 자, 그래서 베이비 도지코인을 자신감 있게 잘 들고 가셔서 수익을 내시려면 베이비 도지코인에 어떤 가능성이 있는지, 어떤 잠재력을 내포하고 있는지 그것을 잘 알고 계셔야 돼요. 자, 그래서 지금 이 영상 뒤편에 그 내용이 있으니까 끝까지 다 잘 시청을 하시기 바랍니다. 베이비 도지코인 구입 방법은 이 영상의 설명란이나 댓글란의 상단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회원 가입할 수 있는 링크는 물론이고 송금 및 매수하는 방법까지 상세히 설명해 놓은 영상도 있으니 잘 시청하시고 그대로 따라하시면 됩니다. 자, 보시죠. 그렇다면 1년에 수만 배 이상씩 오르는 코인의 특징 세 가지는 무엇이며 그런 유망한 코인은 과연 무엇일까요?
1년에 수만 배 이상씩 오르는 코인의 특징 세 가지 중 첫 번째는 바로 모두가 불안해하는 그런 코인이죠. 그러니까 뭔 장난 같은 코인을 샀다가 어느 순간에 돈 다 날린다고 우려하는 그런 코인이죠. 하지만 시세는 언제나 그런 불안과 절망 속에서 탄생합니다. 이제 모두가 다 믿을 수 있다고 인정하고 낙관하는 코인에서는 더 이상 큰 시세가 나오질 않죠. 시바이누 코인이 그랬죠. 재작년에 100만 배 넘게 상승한 시바이누 코인이 처음에는 완전히 허접 코인이었죠. 아무도 인정해주지 않았어요. 그런데 어떻게 1년도 안 돼서 무려 170만 배 정도를 갔어요. 어떻게 그런 상승을 할 수가 있었을까요? 사람들이 돈 다 날릴까 봐서 불안해하면서 잘 거들떠보지도 않았던 코인인데요. 세계 최고의 재벌 일론 머스크가 한번 언급했기 때문이죠. 일론 머스크가 언급하고 나서 그런 상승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일론 머스크가 언급을 했다고 해도 위험의 가능성은 있었죠. 뭐 세계 최고의 재벌 회장이 한번 언급을 하긴 했어도 그리고 다시 또 폭락한다 뭐 이런 걱정과 그런 위험성은 크게 도사리고 있었죠. 그런데 일론 머스크가 이제 그것을 언급했기 때문에 크게 오를 것이다 라는 신락 같은 희망을 갖고 들고 있었던 사람들이 큰 돈을 벌었다는 얘기죠. 하지만 그런 코인에 너무 많은 돈을 투자하지 말고 뭐 다 날라가도 상관없을 만한 그런 돈을 투자한 사람들은 돈을 많이 벌었어요. 불과 뭐 몇만 원, 몇십만 원 투자해가지고 뭐 수십억, 수백억을 버는 사람들이 전 세계적으로 꽤 있다고 합니다. 시바이누는 그런 상승을 하고 나서 다시 또 줄기차게 크게 하락을 했죠. 그러고 나서 얼마 전에 우리나라에 상장을 했어요. 우리나라에 상장을 했는데 그래도 재작년에 시바이누가 큰 상승을 했다 떨어지기는 했지만 그래도 초기보다는 상당히 높은 가격이죠. 항상 저 외국에만 있던 코인들이 한국에 들어올 때는 한참 많이 펌핑이 된 상태에서 들어옵니다. 세상의 원리가 그래요. 누구나 사고 싶어도 살 수가 없을 때 외국 거래소라 뭐 어떻게 하는 방법도 모르고 또 뭐 영어로 돼 있고 아무래도 한국 거래소에 있는 것보다는 다루기가 좀 불편하죠. 그러다 보니까 그때는 수많은 사람들이 가입을 하지 못하고 그냥 포기하고 있다가 이제 한국에 들어오고 나면 그때서야 이제 관심을 가지게 되죠. 그러다 보니까 외국에서는 이미 미리 선점한 사람들이 주거니 받거니 하면서 이제 가격이 상당히 오른 상태에서 나중에 시간이 지나서 다른 나라들에도 이제 오픈이 되면서 다 들어가게 되죠. 이제 그때 사면 아무래도 좀 늦은 거예요. 수백 배, 수천 배 오른 상태에서 사는 것보다는 그 이전에 사는 게 낫겠죠. 그러니까 시바이누는 이미 그런 상승을 한번 겪은 코인이기 때문에 시바이누에 기대를 거는 것보다는 다른 코인에 기대를 거는 게 낫겠죠. 그 다른 코인이 뭐냐면 바로 베이비 도지코인이죠. 베이비 도지코인은 시바이누랑 아주 흡사한 면이 있어요. 그건 또 설명드릴게요. 자, 그 다음으로 1년에 수만 배 이상씩 오르는 코인의 특징 세 가지 중 두 번째는 바로 소수점 단위의 코인입니다. 그러니까 한국 돈 1원도 안 되는 0. 몇 원 하는 그런 코인들이죠. 그 소수점 이하의 0이 많으면 많을수록 좋습니다. 왜냐면 코인의 가격이 높으면 유동성이 떨어지죠. 살리는 사람들이 많이 없어요. 근데 가격이 낮으면 어떻게 됩니까? 가격이 낮으면 낮을수록 유동성이 높아지죠. 그러니까 사람들이 몰린다는 얘기예요. 그 앞에서 말씀드린 그 시바이누 코인이 0.0000 뭐 이런 코인이었죠. 1원에서 한참 소수점 단위로 막 내려가는 그런 코인이었어요. 그러니까 그게 100만 배 이상을 간 거예요. 아무리 올라도 1원도 안 하거든요. 만 배, 10만 배, 100만 배를 올라도 1원도 안 하니까 막 오르는 거예요. 뭐 1원짜리 누가 씁니까 요즘?
1원짜리 뭐 요즘 잘 유통도 안 되지만 그 길에 떨어져 있어도 잘 줍지도 않죠. 10원짜리 같으면 또 몰라요. 10원짜리도 잘 안 줍는 사람도 있는데 1원짜리를 줍겠어요. 그러니까 코인도 마찬가지죠. 개념적으로 1원도 안 되는 돈 0.00000 막 이러니까 거기서 뭐 100배가 오르든 1000배가 오르든 10,000배가 오르든 그래도 1원도 안 되거든요. 10만 배, 100만 배 올라도 1원도 안 되니까 막 사는 거죠. 그러니까 많이 올랐다라는 것을 까먹는 거예요. 그저 1원도 안 된다라는 그 개념이 그 투자하는 사람들이 머릿속에 그것이 먼저 꽉 차 있어가지고 그냥 부담 없이 막 사는 거예요. 아무리 올라도. 자, 시바이누 코인이 그래서 크게 올랐고, 그런 비슷한 코인이 과연 무엇이 있을까요? 그 1원도 안 되는 소수점 이하의 코인들 말이죠. 바로 베이비도지 코인이죠. 베이비도지 코인은 지금 0.00000000013194 뭐 이런 금액이에요. 소수점 0점 밑으로 0이 8개 있고 그 다음에 13194 이렇게 나가는 코인이니까 이게 시바이누 상승하기 전이랑 아주 그 비슷하죠. 이런 소수점 단위의 코인들은 그냥 개념이 없어져 버려요, 투자자들이. 만약에 예를 들어서 이 베이비도지 코인이 지금 100원만 한다고 보자고요. 100원인데 이게 예를 들어서 100배 올르면 얼마죠? 10,000원이죠. 그럼 사람들이 생각을 할 때 엊그제까지만 해도 100원이었는데 100배 올라가지고 10,000원이 됐어요. 그럼 그거 사고 싶을까요? 안 사진다는 얘기죠. 100원짜리였던 게 100배 올라서 10,000원이 됐는데 당장 비싸다는 생각이 들죠. 내가 왜 그때 못 샀을까? 지금 사는 건 바보야 라는 생각이 든다는 얘기죠. 근데 소수점 0.0000 이런 코인은 틀리죠. 아무리 올라도 1원도 안 돼요. 땅에 버려져 있어도 줍지도 않는 그 1원도 안 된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마구 사는 거예요. 이게 굉장히 중요한 요소예요. 소수점 단위의 코인이라는 거 말이죠. 자, 그 다음으로 1년에 수만 배 이상씩 오르는 코인의 특징 세 번째는 세계적인 유명인사들이 언급하는 코인입니다. 그러니까 앞서 말씀드린 1년도 안 돼서 170만 배를 간 시바이누나 또 몇 년 만에 4000배를 올랐던 도지코인, 이 코인들이 바로 세계적인 대재벌이자 유명인사인 일론 머스크가 언급했던 코인이죠. 그래서 오른 거죠. 그렇게 도지코인도 지금 100원대이긴 하지만 그전에는 한참 낮은 가격이겠죠. 그래서 4000배 올랐었어요. 그리고 그 외에도 세계적인 학자들이라든지 또 다른 어떤 유명 배우라든지 유명인사들이 언급을 하면 코인 가격은 오르게 되어 있어요. 사람들에게 착시현상이 일어나기 때문이죠. 그러니까 그 제품의 실제 내용을 그 유명인사와 연관지어서 생각하게 되는 그런 인간의 심리작용 때문이죠. 그러니까 TV에서 연예인들이 광고를 하잖아요. 제품을 광고하면은 사람들은 그 제품의 내용을 자기가 직접 다 보지 않았어도 그 연예인의 이미지, 연예인의 유명세 이런 걸 보고 그 제품을 판단해서 구매를 한다는 얘기죠. 자, 그러니까 앞서 말씀드린 대로 시바이누, 도지코인 다 일론 머스크가 언급해서 크게 올랐죠. 지금 시바이누나 도지코인처럼 똑같은 맥락으로 일론 머스크가 언급해서 오를 코인이 바로 베이비 도지코인이죠. 베이비 도지코인도 일론 머스크가 암시했죠. 2021년에 뭐 아기상어 어쩌고저쩌고 하면서 베이비 도지코인을 언급하고 암시하고 그래가지고 베이비 도지코인이 그때 꽤 한번 올랐었죠. 그러다가 이제 다시 또 하락을 했죠. 유명인사들이 코인을 언급한다는 것은 코인 가격이 상승을 하기 위한 가장 큰 요소 중에 하나입니다.
이 인기에 대해서 가장 민감한 사람들이 바로 정치인들이죠. 정치인들은 일반 평범한 대중이라도 누군가가 사람들로부터 큰 인기를 얻기 시작했다. 그럼 바로 그 사람에게 러브콜을 보냅니다. 자기네 정당으로 좀 들어오라고 권유를 하고 그러죠. 정치인들이야말로 인생 성공의 최고의 비결이 바로 인기라는 것을 아주 잘 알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사람이든 물건이든 유명해지는 것이야말로 대박이 나는 가장 중요한 요소입니다. 자, 이상으로 불과 1년 만에 1000배, 만배, 100만 배씩 오르는 코인들의 특징 세 가지를 알아보았는데요. 자, 베이비 도지코인은 물론이고 도지코인이나 리플 또는 비트코인, 이더리움, 기타 다른 많은 코인들에 투자하시는 시청자 여러분, 올해는 여러분의 인생을 바꿀 만한 멋진 수익들을 거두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자, 이야기를 마칩니다. 여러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